안녕하세요, 콩자입니다. 오늘 블록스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블록스피스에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게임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이벤트를 준비 중이에요. 어떤 이벤트냐? 바로 용용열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. 지금 블록스피스에서 완전 쓰레기짓을 했잖아요. 그 전에 용용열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완전 대놓고 이상한 대우를 했는데요. 그것을 지금 고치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야기하면은 지금 기존에 갖고 있던 사람들에게도 열매를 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열매를 모두 다 주느냐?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보면은 바로 둘 중에 하나를 주는 것 같아요. 서양용 아니면 동양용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. 이미 사용한 사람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사용하지 않았다면 둘 중에 하나의 열매를 받을 수 있는 거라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열매를 기존에 가지고 있던 사람도 둘 중에 하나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이미 먹었다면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요. 그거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벤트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이게 죄송하다고 무료 과일 이벤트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선물 상자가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선물을 열게 되면은 안에 열매가 들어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벤트를 참여해야 되고요. 이벤트 시간은 바로 오늘 저녁 열한 시입니다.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한 시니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다면 그때 들어가셔가지고 바로 이 상자를 여신 다음에 열매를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에 용용열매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하시기를 바라며 공짜로 얻을 수 있으니까 상당히 좋을 것 같긴 하네요. 하여튼 진작에 나오지 이게 뭐야, 너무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동양용이나 서양용 둘 중에 하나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열매를 고를지 모르시겠다면 제가 그 전에 올려드린 동양용이나 서양용 리뷰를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서양용이 더욱더 멋있었던 것 같긴 한데요. 그래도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제작자들이 실수하는 걸 만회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들 안녕!